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매곶간입니다 밥 먹고 나서 졸려서 산책길에 왔는데 제 발걸음을 잡는 열매가 있어서 잠시 설명할까 합니다 열매가 너무 이뻐요 꽃받침도 빨간색이 불가사리처럼 생겼죠 불가사리에 흑진주를 품고 있는 이런 모습을 한이 나무를 오늘 소개할까 합니다. 열매도 꽤 많이 달렸고요. 키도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산책로 주변에 있습니다. 여기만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저 밑에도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릴 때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주나기처럼 생긴 것 같은데 약간 어긋나죠 거의 마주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성장을 합니다 잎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고 잎맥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게 성장을 하면 이 정도로 커지고요 얼핏 보면 똥나무 잎처럼 생겼는데 잎을 냄새를 맡으면 어 약간 누리탄 냄새가 나는데 이게 냄새 맞는 분에 따라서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영양제인 원기소라는 그 영양제 냄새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냄새가 맞을 수도 있어요. 이 누리탄 냄새가 그렇게 역하지가 않습니다. 여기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죠. 한번 만나면 이 누리장 나무는 주변이 울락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나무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이 나무를 사람들이 소개할 때세번 놀란다고 해요. 냄새 때문에 놀라고 두 번째는 꽃이, 흰 꽃이 피는데 상당히 아름답고 열매가 열린 모습도 아름답죠. 냄새에 비해 꽃이나 열매가 아름다워서 놀라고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이 나무가 흔한데 사람한테 상당히 좋은 약성을 보인다는 겁니다. 마편촉과 누리장 나무 속에 단연생 관목이고요. 이 나무는 맛은 달고 맵고 쓴맛도 납니다. 성질은 서늘해요. 양리작용으로는 혈압강화작용이 있고 가벼운 진통작용, 진정을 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풍습으로 이난 관절염, 사지마비, 반신불수에 진득찰 아시죠? 진득찰. 진득찰을 희렴이라고 부르는데 이 희렴을 같은 양을 섞어서 다려서 먹기만 해도 관절염이라든가 반신불수, 사지마비를 예방하는데 아주 좋은 예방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가지나 잎, 열매를 잘 갈무리했다가 달인 물을 가지고 목욕을 하셔도 습진이나 피부 가려움증에 도움을 주는 약재로 알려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마지막 아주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혈압이 있는 분들, 현대를 살아가는 직장인들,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고혈압 없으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봄철에 이런 봄철에 연한 잎을 따서 나물로 드셔도 되고, 여기 보면 가지가 굵지 않아요. 잔가지를 채취해 놨다가 물로 끓여 드셔도 되고, 이 꽃을 채취해 놨다가 끓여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잎, 가지, 열매 다 사, 사용할 수가 있어요. 뿌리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 뿌리를 뽑으면 나무가 고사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동일한 약성을 보이기 때문에 지상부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걸 끓여서 드시기만 해도 고혈압의 지속적인 혈압 강화 작용이 나타난다는 임상 보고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만성 기관지염, 공해 오염이 굉장히 심한데 요즘은 공해 오염 때문에 만성 기관지염이 있는 분들도 끓여서 드시게 되면 예방할 수가 있고요. 목이 껄껄한 것을 치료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밖에도 학질에도 치료 효과가 있었다는 임상보고가 있는 소중한 양나무입니다. 저희 직장 주변에 임도길 주변에도 어마어마한 군락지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려야지 드려야지 하면서도 냄새 때문에 제가 잘 다가가지 않았는데 제가 싫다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까지 이 소중한 나무를 몰라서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쯤 가시면 이파리 보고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열매 보시면 금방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냄새, 꽃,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작용 때문에 세번 놀란다는 누리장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세 번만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매곡간 입니다